오 분 타이머.
오 분 타이머를 시작합니다.
제가 지금 오늘 어, 집에서 하는 맨몸 운동 중에 오 분 챌린지를 하고 있습니다. 세 번째가 이제 한발서기. 한발서기 같은 경우는 이제 몸의 균형이 상당히 좋죠. 왜냐하면 하체 근력과 코어 힘이 있어야 이걸 견뎌내는 거기 때문에 상당히 좋습니다. 그리고 특히 무릎이나 관절에 큰 부담 없이 할 수 있는 운동이고, 또 낙상 위험을 줄 수 있고 상당히 좋습니다. 아마 이게 한발서기가 우리 전, 신체 전반적인 균형이라든지 뿐만 아니라 또 뇌기능이 상당히 활성화되고 참 좋습니다. 보시면. 그래서 이렇게 왼발 한 이 분 삼십 초 정도 하고요. 오른발 이 분 삼십 초 이렇게 한번 돌려줍니다.
이 다이아가 있어요.
하다가 좀 이거는 균형 잃으면 몸이 흔들리기 참 어렵습니다. 그래서 이게 운동 좋은 게 몸의 균형을 탁 맞춰주는 거예요. 하체 근력도 필요하고 이걸, 이걸 버텨야 되니까 이게 힘을, 상체 힘도 잡아야 되니까 코어 힘도 강해지고 좋습니다. 이제 첫 번째가 한 게 제가 백 스쿼트 오 분 했고 플랭크 오 분 했고, 이제 세 번째가 이렇게 한발서기 오 분 챌린지인데 중간에 어려우면 좀 발을 바꿔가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오 분 정도 하는 거니까.
마크 주인마을은 성지타 탑.
응?
이렇게
응.
약간 좀 인테리어에 마음에 드는 걸로 보이네. 책장을 책장 책을 책장을 다 뜯어가고 책장을 다 뜯어가고 철을 잡고
오른발.
와,
두 번째. 한 이 분 삼십 초 정도 써보니까요. 쉽진 않아요. 왜냐면 몸이 뭐 떨리고 있는 건 아닌데 아무래도 이게 한 발로 오랫동안 지탱하는 거기 때문에 조금 무리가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힘들다 싶으면 좀 쉬었다가 다리를 내려놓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.
크리티컬
운동은 건강해지려고 하는 거지 다치려고, 다치려고 하는 게 아니니까 좀 좋습니다. 이렇게 집에서 맨몸 운동할 수 있으면 좋은 것 같습니다. 특히나 이제 추운 날씨 같은 겨울에는 야외에서 운동이 쉽지 않잖아요. 집에서 이렇게 여러 가지 맨몸 운동을 구성해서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이렇게 오랫동안 집에서 하다 보니까 맨몸 운동이 저 몸에 이렇게 탁 습관처럼 박혀 있으면 좋습니다. 하기가. 좀 쉬어도 돼요. 좀 다리가 통해
크리티컬 공격으로 들어가서 크리티컬로 하니까 많이 거의
좀 하니까 한쪽 하니까 이게 오랫동안 버티기가 좀 힘들어요. 그러니까 좀 교체하면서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한쪽 발에 무리도 들어가고.
철검으로 잡아서 좀 힐링 너무 좋지. 두 개 제작까지 보상도 막돌인데요. 어, 너무 여기서.